해양수산 일 분 뉴스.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은 십이월 오일 부산 코모도 호텔에서 열린 에이치라인해운 에스케이해운의 본사 이전 계획 발표회에 참석했습니다. 에이치라인해운과 에스케이해운은 해양수도권 조성에 따른 동반 상승 효과를 바탕으로 회사를 한 단계 더 도약시키기 위해 본사의 부산 이전을 결정했습니다. 두 선사는 오늘 발표 이후 십이월 내에 주주총회를 통해 정관을 변경하고 내년 일월 본사 이전 등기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동남권을 서울 수도권과 함께 우리 경제의 새로운 성장 엔진으로 만들기 위해 해양수도권 조성을 국정과제로 설정하고 세계 이 위 환적항이 위치한 부산의 해양수산부를 비롯한 해운 관련 행정, 사법, 금융 기능을 집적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과 더불어 두 선사의 이전 결정으로 해양수도권 조성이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